그러면 거성투자연구소에서 말해준 대로 정말 엄청난 수익이 시간이 지나면 유리기판주를 완벽하게 정복하고 싶으신 분들은 금일 영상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유리기판, 유리기판이 뭔데 이렇게 난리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 삼성전기에서 아주 중요한 소식을 말을 했죠. 자, 어떤 내용이에요? 자, 반도체 유리기판 소비전력 장점은 빅딜이다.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이 내용이요, 엄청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주혁 부사장이 십육 일 첨단 패키지 핫이슈 컨퍼런스에서 발표를 했어요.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은요, 기존 기판의 십 층, 십 층의 역할, 지금 에이치비엠도 그렇고 쌓는 게 중요하잖아요. 이 십 층을요, 유리기판으로 하면 육 층으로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요, 반도체 수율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획기적인 말을 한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 삼성전기가 반도체 패키지 유리기판에서 전기 연결 기술인 티지비 through glass via, 어떤 거예요? 유리 관통 전극이라고 하죠. 티지비의 소비 전력 강점은 빅딜이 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다. 그만큼 아주 큰 장점이라고 말을 한 것이죠. 즉 천 와트 전력을 소비하는 반도체 기판에서 소비 전력을 십 퍼센트 줄이면 백열전구 하나를 빼는 것과 같고, 이는 열관리 부담을 줄여주기 때문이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지금 반도체는 초미세 공정으로 가는 부분에 있어서 한계를 느끼다 보니까 이제 패키징의 시대가 열리면서 기판을 쌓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쌓다 보니 뭐가 생겨요? 전력이 누설이 되면서 열이 발생하면서 반도체들이 이렇게 휘어지는 warpage 현상이 발생하잖아요. 그런데 이 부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데다가 똑같은 성능을 발휘를 하는데 기존의 반도체는 십 층을 쌓아야 했다면 유리기판으로 쌓으면 이것이 육 층이 된다라고 하니 수율이 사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빅딜이라고 표현을 한 것이죠. 이것은요, 유리기판과 관련돼서 우리가 엄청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를 가지고 투자를 해야 함을 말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유리기판주에 물려 계시거나 이러신 분들 아직 공략을 안 하셨다면 지금이 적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투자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삼성전기입니다. 아, 삼성전기 싸도 너무 쌉니다. 즉 무슨 말이냐, 대형주를 왜 또 추천해 이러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삼성전기는 향후에 한국 증시가 상승한다는 전제 아래 엄청난 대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엠엘씨씨 영역 아주 큰 실적 성장을 하는 데다가 유리기판뿐만이 아니고요. 전고체 배터리의 영역, 즉 소형 전고체 배터리, 이게 뭐예요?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의 심장 역할을 할 수 있는 이것까지 지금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기는 유리기판과 로봇의 심장인 로봇 배터리 이것까지 함께 갖춘 상황에서 실적까지도 현재 좋은데 주가는 엄청 멍청한 가격대 있죠. 그러면 이 부분을 우리는 바닥에 대한 매수 가격으로 삼고 투자를 해야 된다. 자, 대형주 싫어하시죠? 왜냐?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렇지만 삼성전기만큼은 저축성 자산으로 꾸준히 사서 모을 수 있다. 그러면 거성투자연구소에서 말해준 대로 정말 엄청난 수익이 시간이 지나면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다. 이 부분을 염려를 해두시면서 삼성전기 반드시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기는 현재 유리기판을 이 점 오 디 패키징이 아니라 가장 적합한 패키징으로 이 점 일 디 패키징으로 이 파운드리 영역에서 퀀텀 점프 가능하도록 하려고 하고 있다는 거 참고로 하시고요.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도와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죠. 자, 실제 운영하고 있는 피터팬과 거성투자연구소 투자전략팀이 운영하고 있는 실제 텔레그램 방에서 우리 시청자님들이 들어오신다면요, 다음과 같은 혜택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종가 매수와 스윙 트레이딩에 이용하실 수 있는 저희 거성투자연구소 투자전략팀에서 활동하시는 전문가님들의 당일 유튜브 방송할 종목들을 미리 만나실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을 소통방에서 먼저 알려드립니다. 자, 우리 시청자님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죠. 그렇기에 우리 시청자님들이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을 빠르게 실시간으로 전달을 받을 수 있다면 이런 꾸준한 수익이 가능해지시겠죠. 우리 시청자님들도 잘 아시겠지만요, 피터팬과 저녁에 유튜브 영상으로 만나시는 종목들은요, 이런 종목들 미리 장중에 아시고서 투자할 기회를 이용하신다면요, 실전 투자에 큰 도움이 되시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여기 소통방에 지금 계시면은요, 피터팬을 포함한 육십여 명의 거성투자연구소의 전문가님들이 금일 유튜브 영상에서 추천드릴 종목 미리미리 선공개 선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을요, 세 시에서 세 시 반 사이에 모두 소통방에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시청자님들, 내가 인정하는 전문가의 저녁에 나올 장전 핵심 이슈부터 시작을 해서요, 저희 거성투자연구소 퍼센트 무료 급등주방에서는요, 이렇게 투자전략팀의 자체적인 실시간 투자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고, 실시간으로 리포트까지 이렇게 제공을 계속해드리면서 우리 시청자님들에게 거짓이 아닌 아침에 백 종목 넣어놓고 구십칠 개 삭제하고 오른세 종목 말하는 이런 모습의 소통방이 아니고요. 퍼센트 실제 시황 코멘트부터 시작을 해서 장중에 종목들, 뉴스들 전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 시청자님들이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함께 하신다면 이렇게 제공드리는 정보들을 활용해서 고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요, 이 수익은요, 온전히 우리 시청자님들의 모든 몫인 것이죠. 그리고요, 거성투자연구소 전문가들이 유튜브 영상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급등을 한다면요, 아니 우리 시청자님들 본업에 뻔히 바쁘신 것을 아는데 저희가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전문가 영상 추천 종목 매도 신호 매매하실 때 참고하시라고요, 소통방에서요 실시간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매도 타이밍 예술의 영역이죠. 저희 투자전략팀에서 말씀을 드리고 이후 추가로 더 급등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요, 저희들은 그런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온전히 우리 시청자님들의 성공 투자에 대한 진짜 정보를 드려야 된다는 마음으로 육십여 명의 전문가들이 노력해서 자신이 분석해서 공개한 유튜브 영상 종목에 대해서요, 실시간으로 매도 신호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요, 이런 부분들 모두 다 유료 콘텐츠의 영역이라서요, 다른 곳들은 월회비나 연회비 받고 서비스하는 거 알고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돈 지불해도 실력들이 영 신통치 않죠. 그런데요, 이런 부분들 퍼센트 무료로 최고의 전문가들이 우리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것이 바로 거성투자연구소의 퍼센트 무료 실시간 소통방입니다. 자, 그리고요, 매일매일 긴급하게 나오는 핵심 이슈들 장 전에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장 중에 나오는 속보들 있죠. 속보들 여덟 시 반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저희들이 이렇게 소통방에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치는 특징주들 있죠. 이 특징주들 정보를 단순히 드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왜, 어떻게 라는 재료에 대한 분석까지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특징주라는 것은요, 우리 시청자님들도 아시다시피 장중에 주가가 급등 혹은 급락을 하면 언론사에서 특징주라는 이름으로 뉴스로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보도 놓치기 쉽지만 어떻게 해석을 하고 투자에 이용을 해야 되든지 그 부분에 대한 기준점 저희 거성투자연구소 투자전략팀에서 제시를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부분들이 바로 급등주에 대한 정보겠죠. 그리고 우리 일반 투자가분들이 어려워하는 내용이 또 뭐예요? 공시 분석이죠. 물론 피터팬도 그렇고요. 우리 시청자님도 웬만한 공시를 아는데 가끔가다 정말 주가의 상방에 미치는 공시인지 하방에 미치는 공시인지 해석이 정말 어려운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요, 저희 거성투자연구소 실시간 소통방에서 그 의미도 다 분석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아무리 좋은 종목도 시장 상황을 벗어갈 수는 없습니다. 이 부분 역시 우리 시청자님들 공감하실 텐데요. 이런 부분들 지속적으로 장중, 특히 오전장, 오후장 나눠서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될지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될지 아니면 관망하셔야 될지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성투자연구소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서는요, 시간대별로 이렇게 콘텐츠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이런 엄청난 혜택이 가득한 실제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방 우리 시청자님들 입장 신청하셔야 되겠죠? 안 하시면 우리 시청자님들만 손해십니다. 저희가 바라는 것은요, 입장하시고 나서 여기 영상 댓글 있죠? 댓글에 입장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댓글로 다른 분들이 더 많이 이런 사실을 알았으면 합니다. 자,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딱 오 초만 쓰시면 됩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 아래 고정된 댓글이 있어요. 이 댓글란에 보시면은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 신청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실시간으로 입장시켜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안 되면 다음 날까지 입장시켜 드릴 수 있도록 소통방에 주소 문자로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뒤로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바로 미리미리 입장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중에 또 이 소통방 인원 차서요, 후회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한정된 인원만 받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활용해서 저 피터팬 믿으시고 반드시 입장 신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